요즘은 총, 요즘은 달고나 그렇게 하나?
그쵸. 모양만 똑 하고 나오더라고. 머리 라인을 따라서.
발키리 하겠습니다. 가스가 둘이나 있는데 굳이 내가 카메라를 할 이유가 없지.
가스 가스 가스. 자, 제 옷 보십시오. 제 옷.
아,
아, 진짜.
흑옷의 신민들.
이거 완전 영국이다, 영국. 살아있는 영국이다.
와, 엉덩이만 빨간 거 봐.
<laughs>
아, 그러네, 카메라가 있...
<laughs> 어, 카, 카메라 있는데 가가지고 카메라 보면 돼요. 그럼 형 보여요.
아니, 그렇게까지 보고 싶지 않다. <laughs>
형, 형 엉덩이만 이렇게 쏙 빨개진 거 볼 수 있어.
오야.
오케이.
사형.
오릭스 사형당했는데? 아, 아씨. 거기 여기 있다.
음, Headshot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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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Nice shot.
나이스. 나갔어. <laughs> 샷건 맞고 나갔어 쟤.
샷, 샷건 맞고 사출당함.
<laughs> 샷건 맞고 나갔어.
<laughs> 아!
<laughs>
여기 있어요. 몽타뉴.
아, 몽찌냐?
반피 반피 반피.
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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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
덫, 덫 없나 덫?
<laughs>
아, 어떡해.
올리마, 올리마.
어떡해.
<laughs>
어.
어떡해.
어, 겁나 불쌍해. 이게 찐따뉴인가?
어떡해.
어, 우울하다.
어떡해.
<laughs>
아, 별리다.
어떡해. 어떡해.
어, 쟨 좁겠는데.
몽타뉴 울어요. 아, 씨. 아.
삼 번 핑 찐타뉴.
오케이. 얘들 들어온 것 같은데 사이트?
블리치 있다, 블리치. 뒤에, 뒤에, 뒤에.
잡았어.
나이스. 와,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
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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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벅.
에이스도 있네.
컷.
어, 아니. 나이스.
뭐야?
아.
어떻게 이긴 거지?
뭐야, 오씨는 왜 들어오는 거야?
쟤들 방패 겁나 좋아하네.
방찐.
아,
애쉬 스킬이 세 개거든. 전원 스킬만 세 개 받은 개사기 캐릭인데 세 개 다 못생김.
<laughs>
<laughs> 한쪽도 뭐야 저거. 머리 스
저거 베인 안경, 베인 안경 훔쳐온 거가지고. 아, 짧다.
아이, 돼지 어쩔 거야.
아, 짧다.
<laughs> 못 부셨어, 결국에.
<laughs> 야, 왜, 아, 왜 짧아?
<laughs> 뭐야, 뭐야, 뭐야.
아, 스폰 킬 당했어.
오, 뭐지, 뭐지, 뭐지.
두 명, 두 명, 두 명, 두 명.
아, 이거 트위치 이거 애잔하게 이 씨씨티비 바라보고 있는 거 뭐야, 이거.
<laughs>
<laughs> 이거 어떻게 할 거야?
액화 폭발 천연 폭발 가스 폭발.
병실을 만들어 주마.
쟤를 잡고 싶지 않니? 냉장고야 나를 지켜라.
<laughs>
아, 핵폭탄에서도 지켜준다는 그 냉장고. 혹시 거기 있는 거 맞아? 오, 오케이
아.
이 소리를 내고 나오.
했어. 뭐야, 근데 삼 라운드 그냥 끝나버렸네.
아, 좋아. 꼴등 안 했어.
아, 근데 꼴찌라니. 심지어 영 킬이야. 돌아버려.
괜찮아.
노데, no death 했으면은 깔끔하게 영 명이라고 해줄 텐데 no death도 아니야.
<laughs>
해보자.
나는 이거 레식 할인할 때 다 있는 거 풀 패키지로 사가지고.
한 삼만 원 돈이면 사겠는데 나는 맨 처음에 얘네 팩 개념을 하나도 몰라가지고 일 년차 애들만 묶인 거 샀다가 지금 인게임에서 열심히 벌어가지고 한, 한 땀 한 땀 열고 있지. 음, 랭크 게임은 돈은 많이 주는데 게임 난이도가 다섯
갑.
여러분들 보세요.
배.
카베이라입니다.
아, 겁나 눈에 띄어. 어떻게 해, 저거? <laughs> 눈, 눈에 띄는 거 봐.
어, 여기, 여기
암살자 맞아, 저거?
<laughs>
<laughs>
님 여기 하얀 걸 쏘세요. 머리입니다.
오우, 씨, 뭐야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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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의상반 이쪽이. 아. 뭐, 하나, 둘 다 죽기 시작하는데?
미안해요.
나이스.
그래도 신문 좋았다.
아, 이 나이스 나이스.
어, 신문 짱 좋았다.
블리츠? 아이고 이것도 힘들겠네.
액화천연가스 폭발.
잘 가라. 왜 이렇게 안 죽냐 이거.
나이스.
아이고, 저런. 또 방패 내려서 죽었구먼.
방패를 올려라.
방패 내리면 저렇게 된다.
어, 뭐라고 읽으셔야지 저분은?
그냥 리더라고 읽어요. 뒤에 거 읽기 번거롭잖아요.
인다님 이제 제 스승님이십니다. 스승님.
아유, 고장난 스승을 따르고 계시는군요. <laughs>
아닙니다. 제 신문.
나이스. 와
아,
어, 뭐야. 뒤에, 뒤에, 형 뒤에, 형 뒤에, 형 뒤에, 형 뒤에.
대박.
아!
팀 킬을 해. 아, 아깝다. 타나 다운.
까보고 있어.
살려줘, 살려줘.
아.
아. 그렇지.
나이스. 오 나이스. 나이스.
봐드릴게요.
알레바이 컷.
아, 빼, 빼, 빼.
여기 여기 월뱅이야 월뱅이야.
나 잠깐만 들어가기 좀 힘들어.
아, 아, 뭐야. 아, 뭐야.
어, 저 그쪽으로 못 가겠음.
여기 카칸.
<laughs>
넌 날 이길 수 없다. 넌 날 이길 수 없다.
아, 어떡해.
넌 날 이길 수 없다.
그, 없다. 묘한 중독인데?
아, 어떡해. 어, 비비적거리다가 죽었어, 저 지금.
캅칸이 강한이었음. 씨포 던졌는데 그냥 캅칸도 무시하고 들어가니까 아무것도 못해.
저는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덕후 연승합니다.
아, 아, 가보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